부산의대 동창 회원님들을 위한 같은 돈으로 연금 50% 더 받는 6종 특허연금술 특급 서비스.
맞춤형 연금 컨설팅, 쌍방향 연금 필요자금 자동 연산 프로그램, 보험료 효율, 보장 적합도의 특허 출원을 갖고 있다. 은행에서 체험할 수 없었던 금융 서비스인 것이다.
기존의 재무설계가 60세까지 얼마나 돈을 잘 모으느냐에 주안점이 있다면 저희 프로그램은 그 모은 돈을 얼마나 잘 쓰느냐에 또한 완벽히 준비되어 있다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 사람들의 재무를 설계해주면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컨설팅 회사로 거듭나길 기대해봅니다.
자, 이 경우 연금을 과연 얼마나 받을까? 지금 우리 모든 국민들의 가장 궁금한 점이 여러 개 연금 재원을 갖고 있을 때 도대체 내가 연금을 어느 정도 받을 수 있을까? 그 자체가 아주 막연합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자, 그것을 하나하나 풀어보겠습니다. 우선 저희 프로그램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복합연금 최고 수령액 예측 시스템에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고객명 김일수 원장님, 현재 본인 58세, 배우자 55세, 연금은 65세부터 종료 85세, 배우자 90세.
그리고 국민연금은 월 200, 연 2465세부터 수령이 예정되고 미래 예상 평균 물가는 1.5%, 유족연금 비율은 60%를 잡겠습니다. 자, 임대소득이 있었죠. 보증금 2억으로 오피스텔 하나 갖고 있는데 월세 연 1,500만원, 65세부터 80세까지 15년간 월세를 받다가 80세 때 은행 대출 5천만원 갖고 나머지 1억 5천을 은행에 넣어놓고 그냥 연금 생활을 할 계획이다. 그 다음에 일시납 50세 때 65세부터 85세까지 연금을 받기 위해서 2%짜리 2억에 본인 앞으로 넣어놓은 게 있고, 월납으로 4%짜리 40세 때 월 200만원 10년 납, 그리고 4%짜리 65세부터 85세까지 본인 앞으로 가입한 게 있고, 그 다음 종신보험 가장 사망 후 배우자 83세 때 사망보험금 1억을 받아서 90세까지 은행에 넣어놓고 연금 생활을 할 종신보험이 있고, 그 다음에 배우자 앞으로 월 200만원 15년 납 65세부터 90세까지 배우자 앞으로 가입한 변액보험이 있습니다. 제1단계 과연 내가 도대체 연금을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 자, 보겠습니다. 요게 나왔죠? 나이 1, 2 국민연금이 월 200, 2400에서 쭉 3200까지 쭉 늘어나다가 가장 사망 후 60% 배우자가 1900 수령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임대소득 연 1500 80세까지 받다가 대출 5천 갚고 나머지 1억 5천을 은행에 넣어놓고 연금 생활을 합니다. 월납 2%짜리에서 1,550만원씩 나오고 월납 4%짜리에서 2,960만원씩 나옵니다. 이 두 개는 가장이 피보험자이기 때문에 가장 사망 시에 끝이 나죠. 그리고 이 변액은 피보험자가 배우자이기 때문에 배우자 65세부터 마지막까지 1,936만원씩 연금이 예상됩니다. 그리고 종신보험이 가장 사망 후 1억을 받아서 배우자께서 은행에 넣어놓고 연금 생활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요게 제일 우측에 8,413만원부터 그 다음에 변액이 배우자 앞으로 연금 수령 시작될 때 1억 400으로 늘어나서 그 다음 쭉 물가를 따라 늘어나다가 가장 사망 시 직전까지 1억 800 연금 수령하다가 가장 사망 후 6,400으로 수령액이 뚝 떨어지고 마지막 6,600까지 연금 생활을 하게 됩니다. 자, 이 경우 해설을 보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나라 국민 모두는 이렇게 매년의 연금 합이 들쑥날쑥한 상태로 연금 생활에 진입을 하고 있다. 이것은 내 연금 재원의 연금 실력이 도대체 얼마인지 알 수가 없다. 그러다 보니까 모으면서도 불안, 쓰면서도 불안. 그러니까 끝없이 가입하고 또 계속 가입만 한다.
10% 이상 낭비는 불보듯 뻔할 것이다. 자, 2번 가장 사망 후 배우자 연금 급격히 떨어지는 것도 문제다. 그래서 과제로 1번 들쑥날쑥한 연금 균등하게 받고 싶다. 두 번째, 배우자 연금 수령액도 늘릴 필요가 있다. 세 번째, 그 외 여러 가지 추가 효율을 업할 필요가 있다. 자, 첫째, 균등한 연금 받기. 중도인출 특허를 활용해서, 자, 균등한 것은 애초에 여기 8400부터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1억 800에서 그 다음에 6400까지 들쑥날쑥하던 것을 여기 보시면 검은 숫자는 왼쪽 금액을 인출할 때 이만큼 더 인출하고, 검은 숫자는 왼쪽 금액을 인출할 때 이만큼 더 인출하고, 붉은 숫자는 왼쪽 금액을 인출할 때 이만큼 덜 인출하면 이게 시작부터 끝까지 9480 시작, 9480 종료의 균등한 연금 생활이 가능해진다. 일단 안정적인 연금 생활이 되겠죠. 단 보유보험 중 이게 중도인출 기능 보험이 있어야 더 꺼내 쓰거나 덜 꺼내 쓸 수 있으므로, 그래서 여기 보면 국민연금은 뭐 정부에서 주니까 어쩔 수가 없고, 임대소득도 손을 댈 수가 없고, 일시납 2%짜리, 월납 4%짜리 혹은 변액 중에서 중도인출 기능이 있는 보험이 있어야 더 꺼내 쓰거나 덜 꺼내 쓸 수 있으므로 이 보험들 중 중도인출 기능 보험 보유가 연금 효율 증가의 제1단계 필수다. 자, 다음 단계 보겠습니다. 국민연금이 매년 1에서 5년까지 연기연금 수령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65세 때 연금 수령할 것을 매 1년 연기할 때마다 7.2%씩 7.2, 14.4, 21.6, 28.8, 36% 매 7.2%씩 연금 수령액이 늘어나서 예를 들어서 1000 시작하면 1072, 1144, 1360만 원까지 연금 수령액을 늘려서 연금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얼핏 보기에는 1000 시작할 거 1360 시작하니까 와, 5년 연기하는 게 좋겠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사실은 65세 생활 시작할 것을 70세 생활 시작하면 그 5년간 국민연금을 못 받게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장수하는 집안 같으면 뭘 이렇게 늦춰가지고 1360 시작하는 게 좋을 텐데, 단명의 집안 같은 경우는 또 그렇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각 개개인에 따라서 또 주위 연금 재원들이 어느 정도의 크기냐에 따라서 몇 년 연기하는 게 가장 좋은가가 다릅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봤더니 요 국민연금이 2400으로 65세 때 시작되던 것을 3년 늦춰서 68세 연기 연금 수령하니까 2918만 4천 원 시작이 가장 효과가 좋았습니다. 그래서 그 경우 애초 9480 시작, 9480 끝 수령이 9530 시작, 9530 끝으로 플러스 50만원 연금 증가 효과가 가능해졌으며, 자, 이번에는 순차적 특허, 저금리는 앞에, 고금리는 뒤에. 우리 개인이 연금 재원을 두 개 이상 갖고 있을 때 그 두 개는 서로 조금이라도 금리가 다를 것이므로 저금리는 앞에, 고금리는 뒤에 투입을 하게 되면 순차적 특허 효과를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보겠습니다. 여기 두 개 갖고 있는 게 하나는 2%고 하나는 4%입니다. 그래서 2%를 65세에서 74세까지 배치를 하고 4%는 그 뒤로 이어서 75세부터 93세까지 배치를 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요게 2%짜리가 74세까지 이렇게 수령이 되고 4%짜리는 요 뒤에 이어서 4,600씩 수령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2% 저금리는 앞에 뭉치고 4% 고금리는 뒤에 뭉치면 이게 원래 아까 9,531만 3천원 연금 수령하던 것이 9,982만 원으로 졸지에 450만 원 연금 수령액이 증가 가능해졌습니다. 자, 그 다음 변액보험은 69세 연금 전환하라. 자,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이걸 보시면 80년 이후 국내 주가가, 자, 우리나라 주식은 여기 도표에서 보시듯 89년, 99년, 2007년, 2017년 거의 10년에 한 번씩 주가가 고점을 칩니다. 그래서 다음 예상 고점은 2027, 2037, 2047년이 되겠죠. 그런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 주가 고점 전 몇 년을 보면 여기 그 160, 200, 500에서 900으로 팍 뛰고, 그 다음에 여기 800, 600, 300에서 1000으로 팍 뛰고, 그 다음에 800, 800, 1300에서 1800으로 팍 뛰고, 그 다음에 2000, 1900, 1900에서 2400으로 팍 뛰고, 그래서 주가 고점 전 몇 년간은 주가가 고점에 비해서 한 30에서 80% 바닥을 기다가 급격히 뛰어올라 주가를 회복하고 고점을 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65세 연금 개시 때 이제 변액보험을 갖고 계신 분들이 다른 거는 65세 때 다 연금 전환을 하더라도 변액보험만큼은 주가가 고점을 칠 때까지 놔두었다가 고점을 친 다음에 변액보험은 연금 재원으로 투입을 할 필요가 강력하다 하겠습니다. 자, 이 점에서 변액보험을 갖고 계신 분들이 주가가 낮을 때 변액보험을 깨고 해버리는데, 이 도표에서 보시듯 변액은 언젠가는 고점을 치면서 계속 우상향으로 성장해 가기 때문에 잠깐 주가가 낮더라도 절대 깨실 필요가 없으며, 이때 단지 연금 시작 때 변액만 홀로 연금 재원으로 투입을 하지 않으면 연금 수령액이 들쑥날쑥할 것 아니냐 하는 우려가 있을 텐데, 이는 당사의 중도인출 특허 프로그램이 초반부 변액보험을 투입하지 않을 때 모자라는 연금 수령액을 다른 보험으로부터 빌려와서 메꾸고 나중에 변액보험이 고점을 칠 때 그때 빌려왔던 것을 메꾸는, 고점을 칠 때 빌려왔던 금액을 갚아주는 방식으로 보정해 주어서 이는 결국 65세 때 예상했던 연금 시작은 무난히 시작할 수 있으면서 변액의 고점도 완벽하게 찾아먹을 수 있게 해줍니다. 그래서 이러한 프로그램이 완벽하게 빈 공간들을 메꿔주기 때문에 변액보험을 갖고 계신 분들은 변액을 65세 때 같이 연금 재원으로 투입하지 마시고 반드시 고점이 칠 때까지 기다렸다가 완벽하게 고점의 효과를 찾아먹을 필요가 강력하다 하겠습니다. 한편 예상 고점이 여기 고점이 앞뒤로 몇 년 또 이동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빠르거나 늦을 경우 그렇다 하더라도 상관없습니다. 그것은 변액이 언젠가 결국은 한번 고점을 칠 것이고 그 전후 기간 동안 빌려오고 메꾸는 것을 이 프로그램이 다 보증해 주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요 변액 고점 찾아먹기 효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원래 65세 투입 예정이던 변액을 여기 이제 내려갔죠? 여기에 고점을 찾아먹고 70세에 투입하니까 요게 향후 변액 예상 고점 2027, 2037, 2047년 중 2037 빼기 올해 2023 더하기 본인 나이 58세는 72세 직후에 고점이 오기 때문에 가장 73세는 배우자 70세의 변액 고점 후 연금 재원으로 투입을 할 필요가 있다. 자, 그래서 아까 그 제목은 69세 변액 연금 전환하라 이렇게 돼 있지만 요 경우는 배우자 70세 때 변액 연금 전환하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결과 9,982만원 연금 생활을 할 것을 변액 고점 찾아먹기 효과로 1억 700, 그래서 플러스 720억이 또 가능해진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체감형 특허. 한 살이라도 젊을 때 많이, 나중은 적게. 조금 전에처럼 1억 700 시작, 1억 700 끝도 좋지만 아무래도 뭐 나중에 다 죽어갈 때 1억 700 나오면 뭐 하겠습니까? 그래서 한 살이라도 젊을 때 뒤에 나올 것을 좀 앞에 당겨서 생활하자. 그래서 시작 1억 700, 종료 1억 700 수령을 시작은 1억 3,500 시작, 종료 7,200으로. 그래서 앞은 플러스 280 높이고 뒤는 낮추어서. 자, 최초와 최종 비교를 하겠습니다. 요게 지금처럼 8,400 시작 1억 800까지 늘어나다가 800까지 늘어나다가 가장 사망 후 푹 떨어져서 6,400 시작 6,600 끝 연금 생활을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8,400 시작할 것을 1억 3,500 시작으로 플러스 5,100 무려 60% 윤택한 연금생활 진입 플러스 점점 안정적으로 체감하여 9,000까지 수령하다가 가장 사망 후 배우자 8,800 시작 7,200 수령 끝 연금 생활을 하시겠습니까? 여기 보시면 지금 방식은 8,400 시작 6,400 시작할 것을 1억 3,500 시작, 그리고 배우자 6,400 시작할 걸 8,800 시작으로 연금 생활을 하시겠습니까?